번개만신. 번개만신.
안녕하십니까, 번개만신입니다. 여러분들 2023년 계묘년 나이대별 운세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30, 39, 48, 57, 60세, 75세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온화하고 조용한 분위기를 좋아하면서 양심이 바른 분들이 많아요. 고집도 있고 지조가 있어서 흑백이 분명하지 않으면은 절대 남하고 타협하지 않습니다. 부정한 건 용납을 못하는 거죠. 때로는 이게 장점이 되기도 하지만 단점이 돼서 좀 손해를 보거나 실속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가끔은 세상을 조금 둥글둥글하게 바라볼 때도 필요하겠죠. 너무 자기 주장만 내세우다 보면은 남의 의견을 안 듣고 고집이 세다라는 얘기만 많이 듣는 상황들이 생겨나니까 순한 성격으로 전환해서 생각의 도량을 조금 넓혀서 인간관계 형성을 잘 하시면은 여러분들 삶이 평탄하겠습니다. 57세 분들 올해는 활동이 많아지고 남들에게 인정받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그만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고집을 부리다 보면은 손해로 바뀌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순하게 온화하게 타협을 어느 정도 할 줄 아는, 뭐라 하죠? 이거? 유도리 있게, 유도리 있게, 유도리 있게 판단하시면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방향으로는 북쪽이나 동북쪽에 행운의 방향이 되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30세하고 39세 분들 올해 운이 괜찮습니다. 뭐 승진, 취업, 합격운도 좋고 결혼운도 따르니까 도전하십시오. 특히 39세 분들은 길한 이동수가 들어옵니다. 여름, 가을에 계약이나 매매운이 좋으니 때를 맞춰 성사하셔도 좋지만은 대신에 관재 구설도 함께 따르니까 조심하십시오. 조그만 액땜이라도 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66세 분들, 재물운도 들어오고 전반적으로 모든 게 좋겠습니다. 다 좋습니다. 뭐 여러 번 할 게 없습니다. 다만 바람기 조심하십시오. 걸립니다. 관재 구설 따릅니다. 48세 분들 올해 삼재죠. 이분들은 좀 삼재나 부적을 좀 몸에 지니고 다니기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올 한해는 좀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어려운 일이 닥쳐도 이겨낼 수 있다. 대신에 그 하반기로 갈수록 이것이 전화위복으로 바뀔 수 있는 형국이니 여러분들 너무 답답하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희망 갖고 가십시오. 75세 분들은 올해 좀 건강에 많이 염려를 하셔야 돼요. 좀 마음의 수양을 하고 좀 편안한 마음을 가지셔라. 그래도 그동안에 좀 풀리지 않았던 매듭이 하나하나 풀려나가는 해니까는 이분들도 마무리 좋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답답하시다 해서 너무 머리 싸매지 마세요. 건강 해칩니다. 대체적으로 다들 여러분들 운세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사업이나 좀 영업하시는 분들은 큰 장애물만 없다면 괜찮습니다. 확장이나 체인점을 넓혀봐도 좋고 뭐 신규 창업도 성공한 확률이 많습니다. 다만 좀 어떠한 일이든 좀 신중하게 옳은 결정을 판단해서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공직자나 관직자분들도 좀 분수밖에 일만 삼가한다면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운수대통하십시오. 번개만신이었습니다.
대원갈만신. 대원갈만신.